네, 반갑습니다. 한국사의 해설에 품격 사학도 해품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 제가 만든 한능검 어플인 HAI 한국사 오늘의 문제 삼월 구일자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다음 기사에 나타난 시기의 경제 상황으로 옳은 거 얘기했는데 어, 전형적인 조선시대 후기 사회상 유형이에요. 사실 이 문제는 그냥 원래 기출로 보면은 번호대를 보고서 이게 이십 번대니까 조선시대 후기 이렇게 유추할 수 있는데 이거 오늘의 문제니까 유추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키워드 잘 봤어야 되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조선시대 후기에 청나라 파견된 사절단인 연행사랑 조선 후기의 상인인 만상을 봤어야 돼요. 그래서 약간 사절단 키워드라던가 아니면 뭐 만상, 송상, 뭐 내상, 성, 경강상인, 뭐 시전상인, 보부상 온갖 상인들 나오면 그냥 조선시대 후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이 시기는 그냥 뭔가 어떻게 그렇게 그 시기를 보여주는 그런 단어들 꺼내니까 그것만 빨리 캐치하셔가지고 문제를 빠르게 접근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선지 보시면 일 번은 뭐 고려시대 화폐들이고 솔빈부의 말은 발해 특산품, 초량왜관 이거 진짜 중요한데, 자, 조선시대 후기의 왜관이 초량왜관이고요. 뭐 예를 들어서 염포라던가 제포의 왜관이 나오면 얘는 조선시대 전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기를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정답은 삼 번이고, 사 번 당항성 영암이 국제무역화 번성한 건 통일신라 시기, 경시설 관리들이 수도의, 수도의 시장을 감독한 건 고려시대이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자, 이 번 가마 문화유산대 설명으로 오는 것. 자, 이 문제 예전에 다뤘던 것 같은데 또 다뤄볼게요. 일단 이 문제는 제가 저번에도 강조했던 거지만 일 번과 사 번 절대 골랐으면 안 돼요. 지금 내용이 정확하게 바뀌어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뭐냐면 송산리 고분군에는 공주지역 대표적인 무덤인 무령왕릉이 있고요. 자, 능산리 고분군에는 불교와 도교의 양식이 융합된 백제 문화산인 백제 금동 대향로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얘네들은 틀렸고, 자, 두 번째, 제가 공산성 이런 거 언급했었죠. 공주 지역인데 온조왕은 거의 왕성 상공고면 그러니까 백제 초기의 왕성인데 이 웅진으로 선도하기 이전에 백제 수도성은 한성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서울 근처라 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서울 인근 지역. 그래서 애초에 지역이 안 맞고, 천정대가 있었던 거, 정사암회의도 사실 따지면은 옛날부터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지금 다쯤 내려서 이제 부여 지역인데 여기까지 왔을 리가 없어요. 애초에 그 정사암회의는 옛날부터 있었으니까. 그래서 그런 걸 고려한다면 어, 석탑 해제 과정에서 금제사리 봉형기가 발견됐다는데, 여기 내부의 미륵사지 석탑에서는 금제사리 봉형기가 발견돼가지고 그 약간 기록이 담겨있는 건데 육백삼십구 년에 이 탑이 건립되었다는 걸 보여주는 그런 문화선이다. 그걸 기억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정답은 오 번이에요.
삼 번 다음 검색창에 들어갈 인물의 활동을 옳은 거 얘기했는데, 아, 이 문제는 좀 어려운 문제가 맞아요. 근데 제가 포인트를 어떻게 조금 빨리 짚으면 좋을지 좀 핵심을 짚어드릴게요. 뭐냐면 일단 저라면 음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얘부터 볼 것 같아요. 언제 살았는지. 일단 이 인물은 태종, 뭐 세종, 문종 하다가 단종 때 죽었어요. 자, 단종 때 죽었다고 했죠, 제가. 그러면 자, 대동법 확대 실시를 건의한 김육이라던가 위훈삭제 주장한 조광조는 일단 얘 중종, 얘는 효종, 시기가 안 맞아요. 그럼 틀렸어요. 자, 반대로 불시접변을 지은 이 인물은 조, 그 정도전인데 정도전은 오히려 태종에게 죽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뭐 여기 들어오기도 이전 이미 죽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시기에 들어오신 인물, 인물은 벌써 두 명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가장 단순하게 인물 유형은 언제 이 인물이 살았고 언제 죽었는지 그것부터 보자는 거예요. 근데 그것만 봐도 인물 유형은 다 절반은 잘려요. 애초에 선지를 그렇게 내요. 그러면 자, 그럼 이제 이것도 어떻게 문제를 푸냐 볼게요. 솔직히 지금 키워드가 제 생각에는 둘 다 될 수 있거든요. 뭐냐면 세종이 언급됐으니까 사군육진 개척도 될 수 있고 쓰시마섬도 될 수 있는데, 약간 여러분들 여기서 눈치가 조금 더 있었다면은, 자, 함길도 병마 절도 생명됐다는데 함길도는 한반도 북부 지역이에요. 자, 쓰시마섬은 밑에 있죠. 일본이 가까워요. 근데 함길도는 북부 지역이죠. 자, 육진이 여기 가까울까요? 쓰시마섬이 여기 가까울까요? 당연히 얘가 가깝죠. 그러니까 이 문제는 결론적으로 말하면 김종서라는 인물을 몰랐더라도 약간 이런 연도 문제라던가 아니면 이런 키워드를 보고서 아, 내가 지역, 생몰연도 이런 걸 좀 잘 매칭했다면 또 이 인물이 매칭이 안 되더라도 약간 다른 키워드를 갖다가 충분히 소거를 할 수 있게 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 한능검 문제가 약간 이런 좀 사고력을 요구하는 문제가 많거든요. 좀 그런 접근법을 여러분들이 좀 다각도로 생각해서 그냥, 그냥 암기만 푸는 게 아니라 약간 이런 다각적인 시야를 조금 확보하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사 번 가 다른 이러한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거 얘기했는데, 자, 조선시대 후기에 군사조직의 정비라는데 이건 오군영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냥 바로 설명드릴게요. 자, 뭐냐면 조선시대 오군영은 훈련도감, 어영청, 총융청, 수어청, 금위영이 있거든요. 일단 여러분들이 뭐 한능검 수준에서 뭐 어디에서 뭐 어딜 방어했는지까지는 솔직히 공시범이어가지고 굳이 여기서까지 그런 걸 묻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에 뭐 수도회가 방어한다, 뭐 수 그 국왕 호위한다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까지는 솔직히 외우실 필요 없어요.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건 첫 번째, 일단 얘는 스타트, 얘는 엔드 지점, 두 번째 얘는 선조, 얘는 인조, 얘는 숙종, 추가적으로 훈련도감의 경우에는 포수, 살수, 사수의 삼수병 체제로 편제돼가지고 일본의 조총부대 대비했다. 한 이 정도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여기다가 상비군 형식으로 모집이 되었다. 그 정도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이 각 군사조직의 일단 왕을 먼저 외워두시고 어 순서를 좀 암기를 해두셔야 이 문제를 풀 수 있던 거였어요. 그래서 일단 솔직히 근데 제가 보기엔 이게 시작이고 이게 마지막인 것만 알았다면 사실 문제 푸는 건 어렵진 않았거든요. 근데 아마 이거 자체를 암기할 거야 생각 안 해봐가지고, 그러니까 사실 이런 유형은 시작과 끝만 제대로 외우면 문제 푸는 건 쉬워요. 근데 그게 안 돼가지고 좀 낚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 틀로 묶으시는 거는 일단 시작과 끝부터 외우시는 게 오히려 문제풀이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자, 오늘의 문제 마지막 오 번. 해설사가 설명한 사건이 발생한 시기를 연표에서 옳게 고른 걸 얘기했는데, 아, 이 문제 진짜 어려운 문제예요. 일단 결론부터 말하면 이 문제는 제가 그냥 바로 키워드 설명드리면 두모포 수재 사건이란 거거든요. 이거는 그냥 이 사건 자체를 알아야 좀 쉽게 풀 수 있는 건데, 어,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걸 여러분들 이해하시려면 일단 조일수호 조교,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강화도 조약을 이해해야 되는데, 얘 그런 부속 조약으로서 뭐 조일수호 조교 부록이라던가 조일 무역 규칙 등을 통해 가지고, 특히 조일 무역 규칙을 통해 가지고 당시에 어떤 거를 규정했었냐면은 여기서 무관세랑 무항세를 규정했어요. 자, 서로 물건 왔다 갔다 하는 거에다가 뭐 세금을 안 붙이니까 일본 상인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대충 제가 그냥 간단하게 지금 그리면 물건 원하는 거 마음대로 들여보낼 수 있어. 지네한테 필요한 거 싼 값에 다 사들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쌀을 마구 사가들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나라 상인들 입장에서는 아, 얘네 싼 거 들어오니까 물건 안 팔리지, 우리 식량을 다 가져가야 되지, 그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러다 우리 다 이러다 다 죽어 하면서 여기 있는 동네부 상인들이 자체적으로 조금 세금을 매겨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이 동네부 거류지 일본 상인과 거래한 조선 상인으로부터 세금을 먹여버려가지고 약간 자신들의 관세 자주권을 회복하려니까, 야, 이 조약에 의거하면 니네 세금 왜 매기는 거야, 안 돼 하니까, 야, 이러면 우리도 다 죽는다고 싸움 개판 나다가 일본 사람들도 빡쳐가지고 막 함대 끌고 근처 끌고 오고 막 상륙작전 시위 훈련하니까, 와, 이러다 진짜 우리 싸움 나는 거 아니야 싶어가지고 알아서 세금 그만 매길게 하면서 중단된 게 주모포 수재 사건이거든요. 물론 약간 이런 일련의 약간 좀 갈등 같은 게 있다 보니까 나중에 결과적으로 그런 조의 통상 장정을 통해 가지고 관세 문제는 해결했어요. 근데 그 이전에 어 관세 문제로 인해 가지고 약간 좀 상인 입장에서 먹을 약간 좀 자신의 밥그릇을 주도다 보니까 나름대로 자신들의 그런 관세 자주 회복을 위한 운동 같은 거다? 그런 의미를 이해하셔야 돼요. 아무튼 간에 이건 천팔백칠십팔 년에 발생한 사건이고 일 차 수신사 파견이 천팔백칠십육 년 이후니까 이 시점 이후인 이 번이 정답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는 강화도 조약 이후에 이게 체결됐고 그걸 결과 이 사건이 발생했다. 그 흐름을 의도한 건데 아마 이거 사건 자체를 몰라가지고 틀리신 분들도 되게 많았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의 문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